교회 방역대책 제3단계에 따라 주일 예배를 비롯한 모든 공예배를 현장 예배로 드립니다. 주일학교 예배 또한 부서별 현장 예배로 드립니다. 교회 출입 시 강화된 방역대책에 따라 교회 출입용 개인 QR코드 확인 및 간이 후각 테스트, 손소독, 체온 체크, 마스크 착용을 의무적으로 실시하며 간격을 유지하여 스티커가 부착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현장 예배와 동시에 진행되는 실시간 온라인 예배는 동일TV 유튜브 사이트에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새시대 새소망 임시처소 엘림관과 별관에서의 예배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. 용계동 새시대의 첫 예배를 은혜 가운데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우리 손을 통해 이루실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며 함께 기도로 동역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국공립 동일프로이데 어린이집의 졸업식으로 신천동에서의 사역을 잘 마무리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용계동에서의 새로운 헌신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.